임신 중 정신과 약물을 유지해야 하는 경우가 있나요? 정신질환이 악화, 재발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약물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신 증상이 악화되면 이로 인해 적절한 체중 관리, 영양 섭취에 어려움이 발생하고는 합니다. 또한 흡연이나 음주와 같은 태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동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산부인과 방문이나 검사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더 나은 경우가 많습니다. 약물을 끊으면 일부 환자의 경우 임신과 출산, 태아에 대한 망상이 생겨나 산모나 태아에게 모두 위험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임신을 하지 않았다고 믿고 위험한 행동자의 자살, 태아 위해 등 출산 시기가 되지 않았는데 병원에 가서 아이를 낳겠다고 하기도 합니다. 아예 산부인과 진료 자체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임신 중 적절한 약물 치료를 받지 않아 생기게 되는 문제들이 이렇게 심각하기 때문에 무작정 약물 치료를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은 아닙니다. 또한 임신과 동시에 무조건적으로 약물 사용을 중단했다가 재발을 경험한 후에 불가피하게 약물 치료를 재개하게 되는 사례가 흔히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오히려 종전보다 약물의 용량이 늘어나게 되어 정신질환으로 인한 위해와 약물로 인한 위험성이 모두 증가하는 최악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제 환자가 약물 복용을 중단했을 때 증상 재발의 가능성이 있거나 이러한 과거력이 있다면 임신 중에 약물을 지속하는 것이 권장됩니다.